램찌
영상툰 구독, 좋아요.
제 친구는 정말 칼로 자른 듯 반반을 주장하는 반반충입니다. 우리 어플로 주문했던 틴트 어제 배송 왔어. 자, 여기. 오, thank you. 얼마야? 15,000원만 줘. 응? 틴트랑 배송비에서 13,000원 아니야? 내가 배송 온 거 뜯고 학교까지 가져왔잖아. 1시간당 100원 수고비까지 해서 15,000원이야. 이게 무슨... 지금 생각하면 그때 눈치채고 손절했어야 했어요. 진짜 배부르다. 내가 계산할게. 나중에 절반 줘. 어쩔 땐 나서서 계산해주니 편할 때도 있지만. 계산이야. 너희들 내가 시킨 치즈 스틱 각자 한 입씩 먹었으니까 나한테 300원씩 더 줘. 뭐? 그렇게 따지면 너도 내 감자튀김 몇 개 먹었잖아. 내가 시킨 게 좀 더 비싸니까 너희가 나한테 300원씩 더 주면 딱 맞는데? 친구는 평소에 잘 하지도 못하는 수학을 이럴 때만 기적의 계산법으로 늘 할 말이 없게끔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랑 친구들은 반반 계산하기 어려운 마라탕이나 떡볶이를 자주 먹게 되었어요. 야, 너희 속 안 쓰려? 진심 마라탕도 이렇게 자주 먹으니까 질린다 질려. 음료 시킬 거지? 이거 반반한다? 2,000원이니까 나누기 3하면 666.666원인데.
지독하다 지독해.
지독하다 지독해. 그런데 언제부턴가 더치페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음료수 반으로 나눴는데 왜 너는 600원이고 우리가 700원이야? 너 왜 100원 덜 내? 당연히 내가 음료 가지러 갔으니까 덜 내야지. 친구의 계산법은 완전 반 떨어지는 계산이 아니라 수저놓기, 물 떠오는 것까지도 값을 매기기 시작했어요. 배부르다. 너희 떡 몇 개 먹었어? 나 떡 6개 먹었거든? 그럼 네가 더 많이 먹은 거니까
떡통 30개, 나 6개, 너 14개, 너는 10개. 5,000원 나누기 3하면 1666.666원인데 내가 수저놓고 물도 떠왔고.
아무튼 난 1,500원만 낼게. 야, 이제 그만 좀 해라. 친구들끼리 떡볶이 먹는데 굳이 그걸 하나하나 세서 계산해야 돼? 그렇다고 난 적게 먹었는데 억울하게 돈 더 낼 순 없잖아. 네가 알바생도 아니고 수저놓고 물 떠온 걸로 돈을 꼭 받아야겠어? 우리 사이에? 친구니까 이런 건 확실히 해야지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얜 말로만 해선 안 되겠어. 더 이상 반반하자는 얘기를 치사해서 듣기도 싫고 친구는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으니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. 공주야, 지난번에 내가 미안. 화해의 의미로 같이 버블티 마시러 갈래? 물론 계산은 네가 좋아하는 정확한 반반. 그래. 나도 좀 심했으니까 사과 받아줄게. 완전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공주야, 내 거 한 입 먹을래? 웬일이야? 너 내가 반반 계산한다고 안 나눠 먹잖아. 헤이, 아니야. 나 원래 반반 계산 좋아해. <laughs> 자, 먼저 한 입 먹어. 그래, 그럼.
그럼 너 한 입 먹었으니까 이거 반반하는 거다? 뭐? 버블티를 어떻게 반반해? 내가 사진 찍어놨는데 어디 보자. 원래 타피오카 펄 세어보면 한 16개 정도거든? 근데 네가 먹고 나니까 10개가 됐어. 너 6개 먹은 거니까 어디 보자. 6,500원에 펄이 16개면은 미친 거 아니야? 그걸 다 셌어? 치사하게? 그럼 거기다가 네가 먹고 나니까 양 이만큼 줄었으니까 950원 나한테 줘. 야, 너 진짜 치사하다. 그 뒤로 저는 아주 조그마한 것에도 가격을 매겼어요. 나 물 좀. 이거 우리 집 보리찬 거 알지? 꽤 오래 다려낸 거니까 시간별로 100원이라고 치고 내가 가져와 준 거니 대충 환보금에 400원이다.
야, 화장실에 휴지 없는데 나 휴지 좀 갖다 줘.
휴지 한 칸당 50원으로 치고 내가 거기까지 가는 거 한 걸음당 100원으로 해서 300원 줘. 야, 내가 미안하다, 미안해. 됐냐? 그럼 사과 받아두고 거기까지 가는 건 200원 추가. 그만해라 진짜. <laughs> 그 뒤로 친구는 반반충을 관두게 되었고 지금은 손절을 안 해서 다행일 정도로 잘 지내고 있답니다. 또 옛날에 막 반반하자고. 아, 그만해! 이젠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일이 되었지만 그땐 정말 빡쳤었어요.